안녕하세요. 면접형 면접오빠 이형입니다. 네, 오늘부터 입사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회사 생활하는 팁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어, 기대되시죠? 이게 또 시리즈로 이제 쫙 갈 거예요. 어, 요즘에 제 채널에 중고신입 분들도 굉장히 많으시고, 어, 이복형제 때부터 이미 취직이 되셔가지고 지금 이제 다음 이직을 벌써 고민하시는 분들, 그리고 직장생활 잘해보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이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. 네, 그런 분들을 위한 시리즈가 계속해서 나갑니다. 인정받는 회사 생활, 그리고 빠른 승진할 수 있는 방법, 눈에 띄는 커리어 우먼, 커리어맨이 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생각하고 있는 노하우를 하나씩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시선 고정하시고요. 잘 따라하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지금 첫 번째인데요. 합격을 했어. 그 다음에 어떻게 들어가자마자 슈퍼 루키가 될 수 있는가? 그죠? 다 신입사원이야. 근데 그 중에 어떻게 눈에 띄는 사람이 될 수 있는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핵심만 간결하고 짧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항상 고수는 심플하고 쉬워요. 따라하는 사람과 따라하지 못하는 사람만 나뉜다. 아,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입사하자마자 신입사원으로서 눈에 띄는 슈퍼루키가 되는 방법. 딱 하나만 잘하시면 됩니다. 이거 하나면요, 일 년 동안은 먹고 살 수 있어요. <laughs> 일 년 내에 여러분이 슈퍼루키로 올라설 수 있습니다. 딱 하나만 하시면 되는 게 뭐냐? 인사를 잘하시면 됩니다. 아침에 출근하셨을 때, 밥 먹고 들어왔을 때, 눈이 마주쳤을 때 인사를 잘하시면 돼요. 많은 분들이 이렇게 반문해. 아니, 일을 잘해야지 인사가 무슨 의미가 있냐? 여러분, 신입사원은요, 일을 못합니다. 너무 당연한 거예요. 신입사원의 속성에 대해서 제가 또 다음 영상에 다룰 텐데, 신입사원은요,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어, 그럼 뭐 하라고 있는 거죠? 아니, 그렇게 필살기까지 해가지고 뽑아놓고 신입사원이 지금 왜 존재하는 거야? 신입사원은요, 배우라고 있는 사람입니다. 그래서요, 케이에스에이 제가 말씀드렸지만 제일 중요한 건 태도예요. 이 사람이 배울 만한 태도와 가치가 있냐, 이 사람이 배우려는 자세가 teachable mind라고 합니다. 그게 있는가? 그것만 되면요, 끝나. 근데 배우려는 자세를 어떻게 하냐고 알 수가 없어요. 딱 하나야. 인사만 잘하면 돼요. 인사랑 웃는 거. 네, 이것만 잘하시면 여러분 눈에 띄는 사람이 됩니다. 한 번, 두 번은 억지로 할 수 있지만요, 세 번, 네 번, 열 번, 이십 번은 아무나 못합니다. 결국엔 여러, 어떤 사람들이 슈퍼루키가 돼서 기회가 주어지느냐, 상사들이 함께 일하고 싶어하는 사람이에요. 여러분들이 엄청난 능력이 있다고 해서 뽑히는 게 아니야. 왜냐면 신입사원들 역량이 다 거기서 거기거든. 제 아무리 무슨 놀라운 경험과 경력이 있다 할지라도 회사마다 일하는 방식이 다 다르고요, 회사마다 의사결정 프로세스가 다 달라. 그래서 여러분들이 놀라운 걸 하겠다고 꿈을, 청운의 꿈을 가지고 들어가지만 사실 들어가서 적응만 잘해도 여러분 놀라운 일을 하시는 겁니다. 적응을 잘하는 방법은요, 사람들과 잘 어울리는 거예요. 잘 어울리는 건요, 잘 인사하는 사람입니다. 그리고 잘 웃는 사람. 뭐 이것 좀 한번 해볼래? 그랬는데 막 인사 막 이래가지고, 아, 뭐, 예, 뭐, 네, 알겠습니다. 뭐, 이소 완전 똥쉬운 표정. 이거 안 돼. 잘 웃고 인사하는 사람. 요 두 가지면 끝납니다. 자, 그럼 이런, 이런 분 계세요. 아니, 내가 아무리 인사를 해도 인사를 안 받아줘요. 그럼 어떻게 해? 내가 계속 해야 돼? 인사를 안 받아주는 게 한국 사람들의 특징이야. 그게 우리의 문화야. 근데도 불구하고 계속 인사를 해. 그 사람은 뭐죠? 눈에 띄기 시작하는 거예요.
내가 인사를 분명히 안 받아줬어. 그리고 자기도 미안해. 미안한데 문화적으로 나도 익숙하지가 않고 아직 그렇게 인사하는 게 습관이 안 돼 있어, 상사 입장에서. 그런데도 불구하고 매일 인사를 해. 너무 인사를 잘해. 그리고 저 사람 볼 때마다 에너지가 느껴져. 그럼 뭐예요? 그 사람과 함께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는 거예요. 남들이 안 하는 거니까 하라는 거예요. 잘 보세요. 여러분 입사하시고 나서 딱 한 달 뒤에 보세요. 처음에 일, 이 주는 다 합니다. 근데요, 한 달 뒤에도 하는 사람 없어요. 딱 인사만 잘하잖아요. 그 사람한테 제가 장담하건대 육 개월 이내 기회가 옵니다. 자, 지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들, 적어도 저와 함께 했는데, 아니 저랑 함께 했는데 초고속 승진들을 하셔야 하잖아요. 그죠? 자, 승진하고, 뭐 승진이 목표는 아니지만 여러분들의 커리어를 정말 빠른 시간 내에, 그리고 회사에서 인정받는 첫 번째 비법, 인사와 미소를 지어라. 그거는 평소에 연습하셔야 가능합니다. 자, 오늘의 결론, 기왕이면 같이 일하고 싶은 사람이 되라.